우리 애기가 보니까는 이 아줌마 이 아줌마 좋은 애가 안 나서 안 나서. 안녕하세요. 김포에 사는 통명사 허보살입니다. 제가요 팔월에 들어가서 운세를 봅니다. 양띠들이 이렇게 보니까 애기들은 볼 거 없고 부모들이 이렇게 보면은 자손들을 이렇게 놓고 보잖아요. 근데 어린 나이에 이렇게 훑어보니까 양띠 이제 서른 살에 양띠들, 자, 신미생이에요. 신미생인데 무엇이 답답해서 이렇게 오셨나요? 모든 것을 직장생활하면서 직장이 참 좋네요. 딸이 좋은데 어, 올해는 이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있어요. 남자친구가 있으니까 어, 서른 살에 혼인할 대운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팔월에 가서 혼인문이 열리니까 참 좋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남자를 보면은 어, 결혼을 했으면은 실패를 했어요. 실패를 했는데 연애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철물렀을 때 이 여자를 사귀어갖고 살다 보니까, 결혼하고 살다 보니까 실패를 했다 그랬는데 팔월에 가서 좋은 인연을 만나면은 그때는 재밌게 잘 살으라는 운세거든요. 근데 직장을 웬게 않습니까? 지금 직장이 없어 헤매고 다닌다 그래요, 남자가. 근데 팔, 구월에 가서 보니까 직장도 구하고 좋은 인연도 만난다고 그렇게 나오니까 이게 어머니가 보실 때 내 아들이 왜 이렇게 사나 하고 걱정하실 게 아니라 이 집에는 산소가 동법이 났어요. 산소가 동법이 나서 자식들이 잘 안 풀립니다. 그리고 이 자식이 장남 자식이 아니라 차남 자식으로 보이거든요. 차남 자식이 형이 있는데 왜 차남 자식이 이렇게 사나 하고 걱정이 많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산소에 뭐 손을 댔나 하고 알아보시고 한번 다시 찾아오십시오. 그리고 여자아이는 좋은 인연 만나서 혼인수가 문이 열렸으니까 더 이상은 걱정하지 마시고 여자가 서른 살에 혼인을 안 해서 끌당하지 마시고 어, 두고 보면은 혼인할 일이 꼭 생긴다 그래요. 그리고 마흔두 살의 양띠에 보니까 마흔두 살 양띠가 굉장히 여자로 보면은 꼼꼼하고 알뜰하고 그런데 시집을 안 가서 걱정이 많아요. 응? 근데 이 양띠들이 어, 마흔두 살까지 결혼을 안 하면 혼자 사는 운세거든요. 혼자 사는 운세니까 어, 어, 기미생에 보니까는 양띠가 왜 시집을 안 가고 이러고 사는가 하는 거는 자기가 먹고 살 수 있는 능력이 돼요. 이 여자는 능력이 되니까 왜 시집을 안 가냐면은 남자 자체를 첫사랑에 실패를 한번 했기 때문에 남자 자체를 싫어하니까 어, 혼인하라고는 부모 마음이지 본인 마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흔두 살에 내 딸이 시집을 안 가고 왜 이러고 사나 하고 어머니가 걱정하시는데 사주팔자대로 살아야지 이 사주는 시집을 간다 해갖고 제대로 살, 살지는 않아요. 그리고 우리 애기씨가 이렇게 이 언니를 이렇게 뽑아보니까 원래는 일찌감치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살고 그래야 되는데 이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청춘에 간 집안이 있어서 조상에서 이렇게 막아서 이래요. 그러니까 혼인 못하고 죽은 청춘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왜 이렇게 사나 하고 그거를 해서 혼백 결혼을 시켜주고 나면 이 딸 자손이 혼인할 마음이 있으면 좋은 남자가 생기니까 어머니가 가서 의논하셔서 이 청춘에 간 혼을 찾아서 좋은 짝을 지어서 혼인을 시켜놓고 나면은 왜 조상들을 해주고 나면 내가 좋으라고 하는 거지 조상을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풀어주고 나면은 조상이 풀어줄 때는 내 본인이 좋자고 하는 거지 조상 좋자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그러는 거고, 왜 마흔두 살에 이 양띠가 이렇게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런 거를 팔월에 가서 좀 가라앉을 거니까 좋은 운으로 그저 재수복에 도와주십시오 하고 빕니다. 남자는 여기저기 뛰다 보면 어느 인간이 도와준다 살려준다 이 소리가 나오면 튕기지 말고 팔월에 가서 그거를 받아들이세요. 받아들이고 나면 어 이만만 하면 내가 살겠다 소리가 팔월서부터 구월에서부터 시월부터 내년 운세 가서는 좋아요. 그러니까 팔월 운세를 보아드리는 거니까 좋은 운세가 맞으면은 어, 인정하십시오. 그렇게 나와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오십네 살에 정미생의 양띠라 그러거든요. 오십네 살에 정미생의 양띠가 뭐를 할 수 있어요? 왜? 양띠들이 이, 부, 이 사람은, 이 남자는 겨울에 태어났어요. 겨울에 태어나서 이 털이 덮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름이면은 이 털을 홀랑 깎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에 입고 있는 것이 모든 것이 부족하다 그래요. 부족하다 그러니까 음, <clears throat> 쉰네 살에 이 사람은 두고 보자 두고 보자 언제나 풀리나 언제나 풀리나 하고 맨날 걱정하고 근심하고, 근데 이즘에는 부부에서 살면서 모든 것을 의논공론하면서 자꾸 자꾸 의논공론 하셔야 돼요. 밖으로 돌지 마세요. 밖으로 돌면은 다 이게 김이 새요. 새니까 부부가 의논공론해서 이렇게 살다 보면은 이루어지고 이루어지고 하니까 하나 둘씩 이제 쉰네 살이면 지금부터 열심히 허리를 좀매고 살다 보면은 팔월에 가서 웃고 즐기는 일이 있는데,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 집이가 자꾸 도둑을 맞을 수거든요. 도둑을 맞을 수니까 어, 그 도둑수를 막아달라고 이런 데 오셔서 이렇게 부부가 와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도둑수가 있으니까 그 도둑을 막으라 그럽니다. 왜? 내가 볼 때는 훔쳐갈 건 없다. 도둑이 훔쳐갈 거는 있답니다. 그러니까 이 집에는 남자로서 어? 이렇게 양띠가 쉰네 살에 이렇게 살라 그래요. 중간 나이가 됐잖아요. 그리고 여자를 보자면은 이제 와서 늙어가면서 뭐를 하느냐. 근데 이분들은, 이 여자분들은 장사로 늙는 수예요. 왜? 장사를 해서 먹고 살아야지 이 남편이 갖다 주는 걸로 먹고 살기는 너무 힘들다 그래요. 그러니까 벗고 사는 양띠들이에요. 이 나이, 이 나이에는 벗고 사는 양띠들이 고달프다 그래요. 고달프다고, 힘들고 고달프다 그랬는데, 두고 봐라 두고 봐라 팔월 운세를 보니 내가 짐을 지고 짐을 지고 가는 건 뭐냐, 근심 걱정을 지고 가는데 상복을 입을 운세입니다. 상복을 입을 운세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팔월 운세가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이렇게 이분들을 이렇게 풀어보니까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아요. 다 못 살진 않아요. 그러나 그 태어난 시 또 생일달 그거에서 좌우하는 게 참 많아요. 많고, 내가 좋으려면은 아무렇게나 해도 복이 들어오고 재수가 들어오지만 이상하게 이렇게 노력을 해도 복이 안 따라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내 시가 잘못됐거나 내가 또 태어난 생일 또 이름자 이것도 중요해요. 중요하니까 그런 거를 참작하시라 그러십니다. 그리고 을미생에 음? 육십육 세 을미생에 이렇게 보니까 이 여자의 을미생은요, 천상 여자예요. 알뜰하고 남편 공경할 줄 알고 태성이 그렇습니다. 이 을미생들이 태성이 그런데 가다 가다가 이렇게 미친 병이 걸린 사람도 있어요. 술로 망하는 여자, 또 내 남편을 버리고 남은 남자 만나서 신세 조지는 여자. 이 을미생들이 사주가 이렇게 셉니다. 근데 천상 남편하고 자식하고 살림하고 하는 거 보면 천상의 여잔데 이 바람기에 한 사람은 이 바람기 때문에 이렇게 폐가 망신하고, 하나는 술로 이렇게 해서 폐가 망신하고, 이런 사람들은 남자들이 피지를 못해요. 남자들이 피지를 못하니까 여자들이 을미생에 복이 없잖아요. 복이 없으니까 대운이 들어왔는데 내 남편이 사업을 하면 동갑내기도 있거든요. 남편하고 동갑내기인데 대운이 들어왔는데 구슬에도 덕을 못 봐. 왜 못 보냐? 하라는 대로 다 덕을 못 봐. 왜 못 보냐? 여자가 지저대니까. 여자가 지저대니까 풀리다가도 중간쯤에 가서 멈추고 멈추고 이래요. 그러니까 그걸 아무리 제자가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고 당신한테 백날 얘기를 해도 알았어요 알았어요 하지만 그때뿐이라. 그러니까 남편 을미생 육십육 세도 안 풀려요. 악연끼리 만났어. 악연끼리 만났는데 부부의 인연은 찢어지는 인연은 아니야. 그러나 살면서도 합의가 안 들어. 합의가 안 들으니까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사는 거야. 그리고 또 남자 을미생일 보면은 절대로 일부 종사는 못합니다. 못하니까 딴 여자 얻어서 양다리 걸치고 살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오래 사업을 하다가 다 망해서 버리고 버리고 하다가 지금부터 칠월 중순께부터 팔월서부터 차츰차츰 나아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왜 이 소리를 하냐면 이거를 다 겪어보고 이 사람들이 와서 점을 보고 이 사람들이 현재 지금 점을 보고 이거를 보고서 내 서방이 운이 들었으니까 구슬해 주십시오. 당신 지금 나한테 묻잖아. 구슬을 해주는데 신에서 잡아줄 건 잡아주고 막아줄 건 막아주는데 나머지는 인간이 노력을 해야 돼요. 인간이 노력을 해야지 같이 합의가 들어야지. 응? 다 이렇게 너 따로 나 따로 그러면 신에서 도와주다가도 멈추신다고. 제자는 제자가 아무리 빌어줘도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당신 여기까지 왔으니까 내일 모레 구슬을 하라고 내가 권하고 싶어요. 그리고 남자는 사업을 하는데 잘 됩니다. 자식 간수를 못했어요. 자식 농사를 못 지었어요. 왜? 남자 말입니다. 자식 농사를 못 지니까 아무리 공장을 해서 자식한테 돈을 물려줘도 이 자식이 간수를 못하고 헛짓거리만 하니까 끓는 거야. 끓으니까 이 자식을 어떻게 붙들어주나 하고 남편하고 어머니하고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이 남자분이 육십육 세인 남자분이 생님같이 여자 마냥 꼼꼼하고 차분하다 보니까 이 자식을 교육을 못 시킨 거야. 못 시켜갖고 이 자식이 바깥으로 나돌아다녀. 나돌아다니니까 부모는 미치고 환장하는데, 제가 이런 걸 볼 때는 굿을 해서 이 아이를 잡아주십시오 하고 당신한테 권하니까 건물을 내놨던 물건이 팔고 나가는 문서가 바뀌는 운세예요. 올해. 세상 없어도 문서가 바뀌는 운세니까 어, 내놓으셨으면 팔리는 운이고, 칠월에 팔린다고 했으면 팔월에 흥정이 들어오니까 적당한 가격에서 매매를 하십시오 하고 남자 운세 양띠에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어, 육십육 세 을미생들 참 답답합니다. 그렇게 나오고, 남편들은 사업을 하면은 재수를 본다 그래요. 팔월에. 그러니까 일거리가 없다가도 팔월에 일이 많이 들어옵니다. 남자들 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들은 거의 살림하는 여자들이에요. 근데 이 남편들이 지지고 볶고가 한, 하다 보면 짜증나고 이러잖아. 근데 그거를 내가 여기서 제자가 돼서 이야기해 주는 거를 풀고 가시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일러주시는 거 다 참작하시고 기억하시고 가십시오. 어, 통명사 허보살이에요. 고맙습니다.